네. 설명하다 보면 어, 과거에 그 노무현 정부 네.
삼십이 분이다. 어머나.
어, 노무현 정부의 네.
중심을 잘 잡아야 돼.
아,
자, 이렇게 하고요. 일, 일, 일 분 테이프, 일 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민주당 의원들을 그 인솔해서 가는 사람이 네. 김영호 의원인데
저 붙이고, 지금 저기서는 어떻게 붙이, 붙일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양반이 저 인민일보를 읽거나 하는 데는 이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죠. 대개 인민일보를 읽거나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중국의 입장에서, 중국의 국익 입장에서 우리 한반도 정세를 보는 그 경향이 생기거든요. 네. 보면은 대한민국의 위안부 인민일보 같은 걸 싹 보면서
하얀 소리.
어, 없어, 그 안에?
한반도 정세를 파악하고
이렇게 한, 앞면 붙여주세요.
네.
조용히 좀 합시다.
꼭 우리 국익을 위한데 우리 국익하고 일치하는가 하는 부분은 우리가 재검토해 볼 필요가 있는
But I love you.
뭔 소리 하시는 겁니까? 조용히 좀 합시다.
그 중국 방문을 성공시킨 김영호 의원은요.
어,
핵심이 그 김상현 의원입니다. 와이에스월드 그래서 많이 보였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때
이건 뭐야?
자, 이렇게 다 붙여주시면 돼요. 면까지 다 붙여줘야 돼요.
디제이 대통령이 그 미국의 망명
주머니 할 부분만 남겨두시면은 돼요.
어떻게 보면 중국의 마당 역할을 하면서 민주협을 만들었던 장본인인데 그 첫째 아들이 김영호 의원입니다.
I'm sorry, but I love you.
네. 김 의원은 그
이런 병에다 넣어놔.
여기다 놓으려고. 물 빼고.
물을 어떻게 빼?
어차피 이걸로 더.
여기 있구만.
이렇게 막 붙여주시면은, 붙여주시면,
관련하십니까?
어머나,
엄마 이거 그라비올라 하나 더 뿌려 한 번 더?
조금 더 끓여. 너무 진하지?
어머나, 주머니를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진하다고 한번 조금 끓여야 된다고.
다시 붙이지는 않고요.
어, 섞어야 돼. 그 맛 너무 진하잖아.
뒤쪽을 한 번 더 해야 돼요.
근데 물, 물 부어야 된다니까?
중국 공산당 관계자라든지 정부 관계자들은
찬물을 뭐?
그럼 뭔 물을 부어?
끓여갖고 부어야지.
섞어버려, 우리 언니는. 진한 거는.
그러니까 섞어야지.
어, 이 물을 부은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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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만들었습니다.
시래라고 섞어?
그러면은 어, 붙여주면 되겠죠.
아이, 물을 한 컵을 해갖고 끓이라고.
거대 박스 등장. 어머나, 또 떨어졌니.
엄마엄마엄마.
거대 박스 붙이고 싶은 데다 붙여주시면 돼요. 전 여기다가 전 특히 옆다가 붙이겠습니다. 이건 풀로 붙여야 되기 때문에 풀로 붙이도록 하죠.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인 정치 발언이나
이걸 또 뿌리라는 거 아니야.
그래, 우러나게.
잎을 빼자, 그러면.
뭐?
잎을 몇 개 빼.
아이, 왜 저기 그냥 끓여.
떠오르는 게 네. 제가 이십 년 전쯤에 김구 선생 암살한 안두희 씨 생전에 인터뷰를
자, 이만큼을
그러면 저 우리 물도 여기 들어가면 뭐 얼마나 큰 작용을 한다고.
하고 모서리만 조금 붙여줍니다. 어, 끄적끄적.
김일성하고 이
이해가 안 되네.
물티슈를 준비하시고 닦으시면 됩니다.
그 논의를 할 때 그때 굉장히 가지 말라 그랬는데 갔다가 갔다 온 결과는 역사가 위험을 당하게 되죠.
자, 이렇게 다 붙였으면은 또 꾸며주도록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때 그 잘못했을 단일한 걸 추진하자.
반대로 꾸며야겠네요.
그러면서 김일성 선생이 굉장히 이제
이해가 안 가요.
그만 부어!
평화협정 체결을 안 굉장히 선의로 갔다가 당하신 분이 그 김의원 굉장히
조용히 좀 해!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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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난 이해가 안 가요.
선의로
그리고 이건 또 왜 이러나.
본인은 선의겠지만 세상은 그렇게 간단치 않다는 거. 세상이 그렇게 간단하면 속성삼이 다 움직이지만 그게 안 될 거란 거 아마 깨닫게 될
연한 물 부어서 나는 그냥 그렇게 먹었는데.
자, 이렇게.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제 이건 우리가
어머나!
이거
이렇게 하고요.
말한 것이 이분이 성주에 가서 사드는 절대 반대다.
떨어져. 이거 봐요.
우리 북의 위에 필요하지 않다. 중국도 걱정하니까 안 된다라고 말했는데 그 말을 외교가 하지 않겠다는 걸로 봐야 됩니까?
여기가? 응? 또 엄마가 제대로 안 붙였네.
생각이 좀 바뀌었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그 말하고 똑같이 말하는 그러니까 그 국내에서는 이제 야당 국회의원으로서 그 발언을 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게 종이어서 잘 찢어지네요.
네. 근데 한국을 벗어나면 이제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입장을 고려해서 얘기를 할 것이다.
내가 이래갖고 못 엄마가 뜯어갖고
근데 이제 이번 일정 중에는
어이가 없어.
왜 다 떨어져?
사드를 만나거나 아니면 그 동행들을 만나는 일정인데 공식적으로 그 중국의 관계자를 만나는 일정이 없기 때문에
이 무슨 가능원 했다고 그래. 가능원 그냥 개떡 먹는데.
우리, 우리는 이 테이프 아니었어.
오해가 없도록 뭐 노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절대 오해가 없게 하겠다.
에이, 엄마 것이.
국내 정치는 외교와 다르다고 얘기한 것이 김영호 의원입니다만 중국 공산당의 텔레비전 이제 씨씨티비인데 며칠 전에 김영호 티비를 통해서 김영호 의원은 이게
호두와 씨. 한, 한, 누나 한 번만 해봐이.
방송 찍는 거 안 보이냐고 물어봐봐.
국내 정치 얘기인지 외교의 얘기인지 선이 분명치 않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죠.
방송 찍어요.
이거 개떡이고.
이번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사드 배치를 시도했던 것은 외교부가 아닌 국방부였다.
자, 여러분, 저기 할머니라는 사람의 말은 무시하, 무시하세요.
전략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략적으로는 북한 외교적이면 그거를
이게 거기에 다 찍히냐?
응.
전술로 도입하면 안 돼요. 이건 전략적이지 않고 핵이기 때문에
창피해 죽겠네.
다는 안 지켜.
주 정부의
요것만 지켜.
아니, 우리 목소리가
지도자들께서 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외교를 흐름을 놓지 않고
그냥 네 방 가서 조용히 하지.
안 돼.
계속 소통해 나가는 것이 정말
왜 안 돼?
자, 여기서 색깔 하나 골라주죠.
양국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저도 거기서는 꼭 역할하겠습니다.
뭔 색깔 하지? 뭔 색깔 할까?
자, 이렇게 밑바닥에 씨씨티비가 다 있어 보였습니다.
여기서 대고 해야지.
예.
줘봐.
저는 지금 김영호 의원 말은 뜻을 잘
뭔 색깔을 할까요?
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모르겠는데 제가 뭐 정보를 취재한 건 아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무슨 색깔을
왜냐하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할까요?
지금 김영호 의원 말은 있죠.
음, 그건 뭐 여러분이 고르진 못해요.
우리가 반도에서 이 사드를 추가로 필요하지 않거나 그건 조금 문제 문제고 중국과의 마찰을 갖다가 고려해서 사드 배치 문제를 지금 정의한다 그런 쪽으로 보여요.
내가 고를게요. 자, 줘봐. 자, 전 파란색을 골랐습니다.
김영호 의원 말은. 네.
여러분은
하늘색.
그런데 저는 이번 사드 배치 문제가 배치만 하지 않는 걸
알아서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고르시고 전 파란색으로
이렇게 선을 쭉쭉 그어주면 돼요.
앞으로 우리가 네. 어떤 무기 검사하거나 전략 무기 사용을 때 이걸 양국에는 앞으로 계속 중국 측에 어떤 어, 밀리는 그게 된다는 거죠.
어, 내가 지금 뭔 짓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선을 그으세요.
됐다.
네. 우리가
어, 아무튼
네 줄만 보면 되겠죠?
우리가 하는 거지 중국이 관한 주요국이 아니거든요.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됐어요.
근데 우리가 안보에 관한 문제를 왜 중국의 입장에서 모든 걸 결정해야 됩니까?
나만의 노트 만들기 줄 완성.
아까 외교적이라는 말씀하셨는데 중국 위에서 하는 게 이게 뭐 전략적이라고
자, 그럼 여기를 좀 빈자리니까 좀 꾸며줘야겠죠.
정신 없어요.
그러는데 그 중국이 우리가 사드 배치하는
자, 이 청록색을 갖고 네모를 그려줘야 돼요.
청록색을 보여주셔야죠.
중국이 어떤
아, 청록색, 청록색.
그러니까 안보에 관한 그 바꿔놔야 있는 거지 우리가 중국에 밀려가지고 어떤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자, 여기서 청록색을 뽑았습니다, 제가. 뽑기 게임인가?
어머나 참 눈길이가 나왔어.
자, 이렇게 그려주면은 끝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여기다가 껴줍니다.
끝난 거 아니야? 방금 띵동 그랬는데?
아, 그 띵동은 신경 쓰지 마세요.
야, 청국장이 집에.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 초록색을 제가 골랐습니다. 이 색 중에서 초록색을, 아, 연두색을. 이해가 안 가네.
내가 어제 엄마 왜 곱창 전골을 안 먹은지 알겠다. 당연하지. 이십오만 원 쓰고 왔는데 가서 안 뛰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를 좀 그려주고 좀 이따가 색칠을 해주면 되겠죠.
내가 복불장에 안 넣어도 돼. 배에다 쓰면 되지. 그런 마음이라도 어떻게 먹어?
자, 이거는 좀 연한 색인데요. 이걸 한번 그려보죠.
나가서 이십오만 원을 할부로 끊고 왔는데.
음, 예쁘죠?
왜 이렇게 난리를 치나 했네.
엄마!
아, 하연 양, 쏘리 쏘리. 내가 입이 달려가지고 얘기를 했네요.
자, 이 주황색을 이렇게 동그라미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방송짱, 하영짱, 방송짱.
<laughs> 아니야, 나 슬프단데, 나 슬프단데.
아니야. 이게 뭐야?
슬프다.
슬프다?
전 슬프다예요, 여러분. 그리고 저희 닉네임을 다 잘못 아는 사람이 있어요.
아, 쓰보다?
슬프다로. 아니, 슬프다예요, 저 닉네임은.
슬프다? 어, 왜 이렇게 슬퍼요?
<laughs>
내가 당신을 천사에 태어났어. 천사에 나왔어. 근데 왜 슬프다야?
너무 슬펐으니까 이제 프리미로 바뀔 거야.
예, 프리미 시청짱, 방송짱, 우유빛깔 프리미.
여러분, 조용히 좀 해주세요. 조용히 좀 해달라고요. 왜 이런지 모르겠어, 진짜 집안이.
왜요? 저는 프리미 팬클럽의 회장이에요.
팬클럽 없는데요, 저?
제가 오늘 만들었어요.
<laughs> 저 그리고 프리미 아직 아닌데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슬픔이 슬프다 팬클럽 회장입니다.
슬프다거든요? 모르면서 팬클럽 회장은 개뿔.
저 사람은 문제가 있네요.
<laughs>
당신은 영원히 팬이 없을 거야.
어, 나 팬 없어도 돼.
외로운 싸움.
난 외로운 사람이야.
호랑나비
<laughs> 호랑나비야.
한 마리가 wanna stay.
조용히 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시청짱, 방송짱, 슬프다 짱, 우유빛깔 슬프다.
시키, 시청하는 사람 아무도. 자, 저는 이 색으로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네.
남자가 사랑할 때에.
아, 조용히 좀 해주세요!
쏘리 쏘리. 내건 내건.
자, 저희, 저희 엄마가 지금 왔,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음, 음, 맘대로 색칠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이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다른 면을 노트를 제가 또 어, 정신없어요. 또 지금 정신없고, 음, 테이프 요 앞에 있고, 음, 어, 슬프다님 지금 정신없고요.
테이프가 어디 갔지? <laughs>
지 노트 만드는데 개판 오 분 전이죠. 여러분은 여러분 노트 알아서 만드시고요.
꼭 이 방법으로 안 해도 됩니다.
어, 음, 뭐 알아서 그냥 뭐 테이프를 지르든 된장을 바르든 고추장을 바르든 알아서 자기 맘대로 하시기 바라고요.
어흠.
오늘 정신 없습니다. 산만해요. 이 노트가 만들어질지 잘 모르겠네요.
어.
막 끊어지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마십시오.
할 거예요!
할 겁니까? 그럼 하시고요. 난리 났음.
<laughs> 이차, 됐다. 여긴 뭐 할 건지 맞춰보세요.
네가 하고 싶은 걸 누구한테 맞추라고 그러는 거야.
선생님.
빨리 붙이시고. 아, 지금 방송 중인가요?
네.
저 노래 한 곡 해도 돼요? 호랑나비
호랑나비는 칠했어.
하나리가 뽀뽀뽀뽀. 아,
노래를.
당신의 음악 점수는 십 점 영.
<laughs> 아, 당신의 점수는 빵점.
자,
스티커가 어디로 가지? 다음에 스티커를 꺼내줍니다.
여러분들 스티커가 있을 거예요. 뭐 별 스티커 이런저런 거.
저는 푸리파라를 붙일 거예요.
어, 이 사람은 프리파라에 미친 사람이기 때문에 프리파라를 붙이겠습니다.
야, 가운데 금 스티커, 금 스티커?
금 스티커를 갖다가 스티커라 하는 사람.
<laughs>
어, 언어장애예요.
뭔 소리야. 자, 여기다가 저기 라라하고 미래하고 소피를 붙여주도록 하죠.
어, 저는, 저는 제 딸을 잘 키울라 했는데 이렇게 언어장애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다 그 옆에 파루루를 붙여줍니다.
여다가 둘이.
그 옆에다가 파루루에다가 쓰
할머니가 저희 보고 나가래요.
여기 전철역에 살아.
파루루를 여기다가 붙여주면 금 스티커, 금 스티커.
금 스티커, 금 스티커인데요.
거기서 거기 가서 그거 씻고 와.
금 스티커. 제 딸은 언어장애였습니다.
그 아까 그 하인이 오빠한테가 씻고 와.
도와주세요.
여러분 얘도 뭘로 하죠?
오빠다 우리 오빠.
에이.
잠시만요.
우리 오빠가.
이, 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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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습니다.
이 슬프다님은 지금 공책을, 나만의 공책을 만들다 하는데,
개판공책.
뭐 지금 개판이에요. 막 붙이고 싶은 거 붙이고, 뭐 남으면 남는 대로. 여러분도 노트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리고 나만의 공책이라 하면 되지 뭐. 안 그래요?
어머, 여보세요? 네. 와, 빅뱅의 지디네.
아, 뻥치지 마!
여보세요?
보니까 조건이
예, 빅뱅의 지드래곤?
광주에서는 저걸 빼내고 대신에
빅뱅의 지드래곤 맞습니까?
협의해서 공군 기지를 만들어 주겠다. 그리고 시설을 다 지어주고 그리고 공군이 거기에 작전하는 데 문제가 없겠다라고 했을 때 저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충 붙여주고요.
시작한다는 그런 건데 이게 뭐 거의 발표가 된 거 같죠.
그러다가
네.
남아있는 스티커들을 막 붙여줍니다. 자주색을 꺼내서
이전을 위한 첫 단계를 뺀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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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을 그어주면 되겠죠.
민원 발생이 너무 크니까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를 평가해서 적정하다는 평가가 나온 거고요. 실제로 공항이 이전이 되려면 이전 후보지가 결정이 돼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과연 어느 지역이 과연 광주에서는
둘은 팀이다.
이게 결정이 돼야 공공항이 이제 탄력을 받게 되는 겁니다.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개판 스티커가 개판 공책 시온 한 명,
광주공항 이전도 있을 것 같은데 보면은 군사공항 오면 좋습니다.
예, 레오나 한 명,
말하는 곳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그러니까 그 어떤
도로시 한 명.
필요하겠지만
그러니까 매니저들을 소개하자면 얘네들 매니저 토깽이,
근무할 때 네. 어, 전투기
얘 매니저 유니콘,
손해배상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솔라미 스마일의 매니저 곰탱이입니다.
네.
그러면은 다 만들었나요? 다 대충 만드세요. 그냥 여러분 앞면을 꾸며줘야겠죠.
내 소리가
십오 분 지나면 망하는 거고요. 눌렀을 때 이게 눌러지지 않으면 완성입니다.
비행기는 있죠.
자, 여기다가 모델로 삼은 쫄라맨 같은 애를 그려주도록 하죠.
소음 울리는 정도가 아니고 이 비행기가 와서 뜨면요 그 지역 전체가, 그래서 제가 그때 재판할 때 이 소음 정도를 전부 다 그 나눴습니다.
자, 여기다가
오백 미터 네. 중심에서 잡으면 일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나눠주는데 네.
진짜 멋있다.
소음 피해 광범위하거든요. 이 때문에 지금 공항을 옮긴다 하지만은 네.
히히.
이걸 받아들일 지역이 지금, 지금 가스 문제처럼 이것도 시끄러워 죽겠는데 네.
키읔 키읔 키읔.
이 공공항 이전 이거, 이거 간단치 않은 문제입니다. 네. 네, 저도 그 하는데 동의하는 게요.
그러면은
네. 작년에 그 총선 취재를 위해서 대구를 내려가서 네.
하트 하트. 그러면은 이렇게 나만의 공책,
갑자기 연질면해갖고 할 정도로 네. 전투기가 하나 뜨면은 이렇게 소음이 엄청납니다.
나만의 공책 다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뿅.